울산 중구 중심 입지 49층 랜드마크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입니다. 울산시 중구 학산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5층에서 지상 최고 49층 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아파트 634세대 오피스텔 42실 구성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8년 8월입니다. 84 타입 중 2타입의 유닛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84 2타입은 4bay 판상형 구조로 침실 3개, 알파룸, 욕실 2개, 거실과 디귿자형 주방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환기창이 있는 넓은 팬트리가 있습니다. 침실 3입니다. 3연장 붙박이가 무상 설치됩니다. 단지는 남향 위주의 배치를 하고 있으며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클럽, 작은 도서관, 조식 서비스 예정인 엘다이닝 카페, 게스트하우스, 맘앤키즈 카페, 경로당, 어린이집 등이 설치됩니다. 입주까지 계약금 5%로 진행이 되기에 전용 84 타입의 경우 발코니 확장비 포함 필요금액은 3,600에서 3,700만원대부터 시작이 됩니다. 남향의 경우 태화강 국가정원뷰를 바라보실 수 있으며 동향의 경우 시티뷰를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각 라인별 한 대씩 설치하여 실사용자의 주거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1층은 상가, 2층은 커뮤니티와 필로티로 세대는 3층부터 시작합니다. 3층의 높이는 일반 아파트의 약 5층 높이에 해당합니다. 전용 84와 전용 105 타입 두 가지 평형대입니다. 빠른 방문이 원하시는 호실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운영시간은 오전 10시에서 오후 6시입니다. 담당 지정제로 운영 중입니다. 방문 예약 꼭 하셔야 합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및 상담은 상담번호로 전화주세요. 최고의 호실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